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 또 제 옆에는 성서 지리와 또 성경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을 가장 은혜스럽게 설명해 주실 홍순아 교수님, 박영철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또 기대됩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아마 아, 바싹 귀를 기울이고 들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와주셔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공생애를 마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온 성의 주민들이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 환영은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은 어미나귀도 있고 조랑말도 있고 여러 가지 주님이 타고 가실 그런 아마 짐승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걸어서도 가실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새끼 나귀를 가져오라서 타고 가셨을까? 그 나귀를 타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시작했던 장소 벳바게로 가보시겠습니다.
벳바게로 가기 위해선 예루살렘에서 감람산 방향으로 달려야 했다. 감람산 남동쪽 경사진 곳에 자리 잡은 아랍인 마을 아부디스가 현재 벳바게로 추측되고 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나귀를 가져오라고 지시하신 일이 일어난 곳 벳바게엔 그 사건을 기념하는 벳바게 교회가 세워져 있는데,
마지막 예수께서도 사실 이곳에서 어, 예루살렘에서 마지막을 장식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수님께서도 아, 좀 잠겨있네요.
외부인의 출입을 금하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사제는 동방의 순례자에게 친절을 베풀었다.
아, Thank you.
어.
다행히 문이 열려서 다행스럽네요.
아, 예, 아이고, 너무.
예.
Thank you very much.
<laughs> Thank you.
천팔백팔십삼 년에 세워진 이 교회엔 많은 성화들이 있는데 그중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그린 성화가 유명하다.
이 장소에서 어, 예수님께서 어, 마지막 나귀를 타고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위해서 어, 가서 나귀를 끌어오라 이게 말씀하시면서 어, 누가 뭐라고든 선생님이 쓰신다고 말하라 이렇게 참 말했던 생각이 납니다.
예. 예.
그 후 예수께선 나귀 새끼를 타신 겸손한 왕의 모습으로 성서의 예언을 이루셨다.
여러분을 지금 벳바게의 교회를 보셨습니다. 그 벳바게를 보면 지금은 많은 건물들 사이에서 하나의 주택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이천 년 전 그곳은 환호, 이제는 로마가 무너지는구나. 이제 메시아인 예수가 국권을 회복해서 이스라엘을 지배하는구나 라고는 군중들의 환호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죽으시러 가는 주님의 모습이 상반되기도 한 장소입니다. 바로 그 벳바게, 그 지역이 어느 지역일까, 어느 곳일까 궁금합니다. 역시 지리의 전문가이신 홍 교수님께 여쭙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벳바게는 사실은 성경에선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인데 최근에 성지순례 코스에서는 그 지역이 팔레스틴 지역이기 때문에 거리는 짧은데 가기가 어려워가지고 거의 다 포기하고 있습니다.
예,
아, 특수하게 답사하는 분들 아니고는 그 사이에 그 검문 검색이 심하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벳바게와 베다니는 그 관심권에서 좀 멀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설명을 지도를 통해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스라엘 전체를 한번 보시게 되겠습니다. 그 지중해가 있고 이 해변 지역을 그 해안 평야지대라 그럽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면은 산악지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동쪽 편으로 보면은 그 감람산이 있는데 그 감람산 동남쪽으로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이 있고 그 사이에 그 벳바게라고 하는 조그마한 마을이 있습니다. 아, 이 벳바게는 그 신약 시대이기 때문에 거의 이론 없이 지금 아부디스라고 하는 아랍인 마을로 그 동일시되고 있습니다. 이 동일시된다는 말은 이론의 여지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왜 그곳으로 보고 있냐면 그 구약 시대는 굉장히 시간의 폭이 넓지만 신약시대는 시간의 폭이 좁고요. 또 그 지역에 비잔틴 시대에 교회를 지었고 십자군 때 다시 지었고요. 또 우리가 보신 교회는 천팔백팔십삼 년에 새로 지어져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전통적으로 그 종려주일이 되면 이곳에서부터 행진이 시작됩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우리가 그 관심 있게 보는 무화과 나무와 관계가 있습니다. 이 성서 지리를 공부하다 보면 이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이 그냥 지어진 게 아니라 분명히 근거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예.
벳바게는 벳, 바게입니다. 베들레헴 할 때 벳, 그 집이란 뜻이고요.
음.
바게가 파괴라고 하는 발음인데요. 무화과 나무 중에서 좀 설익은 무화과. 그래서 동네 이름이 설익은 무화과의 집. 그러니까 이 지역에 무화과 나무를 많이 키웠을 것으로 보는 건 거의 정확합니다. 어쨌건 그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또 무화과 나무를 보고 또 나귀와 연결시키는데 그 이름에서부터 아주 재미있는 유래가 형성된 마을입니다.
예. 그렇군요. 박 교수님, 그 이렇게 참 새끼 나귀를 이렇게 어, 풀어오라 주님이 요구하실 때 만약에 에, 나귀 주인과 약속이 없이 풀어오라고 했다면 그건 사실 무리한 요구거든요. 주님으로서는 온 천지 만물이 주님의 것이니까 주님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지만 나귀 주인으로서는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뿐만 아니라 또 나귀를 가지려고 하는 제자들도 주님 어떻게 약속이 된 겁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제자들은 그대로 순종을 했거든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아, 저는 성경 읽을 때 특히 이 장면에 아, 아, 읽을 때에는 참 주님 앞에서 제 자신의 순종치 못하는 모습이 늘 이렇게 비춰지게 되는 기사가 되겠습니다.
예.
아, 주인하고 약속이 돼 있었다 하더라도 예. 주님께서는 내가 주인한테 다 얘기했으니까 가서 해라 그렇게 말씀 안 하셨거든요.
예.
그냥 가서 그 나귀를 끌러 와라. 근데 누가 뭐라 그러거든 주께 쓰시겠다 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미뤄보아서 이 두 제자들의 주님께 대한 순종의 태도가 너무 아름답고 귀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멘.
조금 전에 말씀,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건 남의 것을 절도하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어, 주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끌고 가면 여보 그거 왜 갖고 가오? 주님께 쓰시겠답니다. 무슨 소리요? 그건 내 거요. 그러고는 뭐 오늘날 말하면 경찰서에 끌려가든지 그럴 수가 있을 텐데, 근데 목사님, 저 예수님 그들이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답할까요? 뭐 이런 토도 달지 않고 또 문제를 제기하지도 않고 그냥 가서 그렇게 했다는 것이, 야, 주님께 순종하는 제자의 삶이란 이런 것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성경을 볼 때 종종 이렇게 상상을 많이 하는데 현대판 버전으로 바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오늘 주님께서 쓰실 일이 있으셔서 저에게 뭐 목사님을 통해서든지 누구를 통해서든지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서울역 앞 택시, 택시 승강장 바로 앞에 가면 하얀 백색 그랜저가 하나 있을 테니까 몰고 오시오. 근데 누가 묶어들란 우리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고 몰고 오라고 그러면 나는 갈 수 있을까? <laughs> 그림이 잘 안 그려집니다. 아이 뭐 이렇게 체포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제자들이 전혀 그런 질문도 드리지 않고 곤란한데요, 어려운데요, 그런 말씀도 하지 않고 그냥 가서 했을 때 그냥 또 그대로 주인이 허락을 해서 갖고 오는 이런 모습 속에서, 아, 오늘 주님의 제자로 자처하는 우리가 이런 순종을 해야겠구나, 그런 그 교훈을 항상 받습니다.
교수님 가슴이 찡해지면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많은 전체 말씀이 하라 하지 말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 하라는 것을 얼마나 하며 하지 말라는 것을 얼마나 하지 않느냐, 이걸 볼 때 우리는 그냥 하루 종일 무시하고 살거든요. 그걸 보면 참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옷깃을 여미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자세에 들어가서 제자들처럼 하나님 좀 쓰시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런 참 감동이 깊이 오기도 합니다. 벳바게 새끼 나귀를 타고 주님이 입성하시는 그 장면에서 옷을 벗어 깔아주면서 그들이 바로 국권을 회복시킬 메시아로 보면서 외쳤던 그 벳바게, 그곳으로 우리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감람산 남동쪽에 위치한 벳바게는 익지 않은 무화과의 집으로 불리는데 그 이름처럼 이곳엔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들이 많다. 예루살렘 성으로 가시던 예수께서 시장길을 달래줄 열매가 없는 이 나무를 저주하여 메마르게 하셨다. 그 사건 외에도 이곳은 예루살렘 입성 전 두 제자에게 나귀를 가져오라고 시키신 일도 있었던 성서의 땅이다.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천팔백팔십삼 년 벳바게 교회가 세워졌다. 외부인의 출입이 금지된 시간임에도 사제의 호의로 가까스로 내부로 들어갔는데 스가랴 선지자는 예언했다. 보라, 네 왕이 임하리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리니 곧 나귀 새끼니라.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의 역사가 있던 이 땅에는 비잔틴 시대와 십자군 시대를 이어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흔적이 교회 안에 남겨져 있다.
이원희 교수님, 이것은 어떤 것이 이렇게 소중하게 감싸놓고 이렇게 했을까요?
예, 어디 가나요?
네.
그 예수님 사역지 그 기념교회가 세워졌거든요.
예.
이것은 이제 이 교회가 세워지기 전에 천삼백 년경에 세워진 교회 기둥이 소중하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런 게 교회 기둥에 있던 그 터, 그 밖에다 교회를 이렇게 지금 조그맣게 세웠군요.
예, 또 이제 그 이후에 교회를 세운 거죠.
네, 그렇군요.
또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후 예수께서 겪으셨던 십자가 고난들이 파노라마처럼 벽을 장식하고 있다. 이천 년 전 예루살렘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백성들은 종려가지를 흔들며 환호했지만 그 속에서 예수께서 정작 들으신 것은 예수를 못 박으라는 백성의 아우성 소리였던 것이다.
우리는 지금 벳바게를 보셨습니다. 여러분은 현장의 화면으로 교회를 보시고 그 환경을 보셨지만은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사건도 함께 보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예, 홍 교수님, 이 벳바게와 관련된 예수님의 또 다른 얘기, 열매 맺지 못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를 그렇게도 잔인하게 저주하셨을까? 내년에 또 따먹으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 저주한 내용, 내용과 의미가 무엇인가 좀 알고 싶거든요.
이 무화과 나무는 그 좀 특이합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처음 제대로 된 열매가 한 오, 유월부터 열리기 시작해가지고 칠, 팔월에 제대로 된 무화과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
이 칠, 팔월 때 따는 이 무화과는요, 어, 저는 지금 침도 또 넘어갑니다. 그때 <laughs> 무화과가 얼마나 맛있는지. 이게 즙이 많고 달고 연합니다. 아, 그래서 생으로도 먹어도 되고 또 이제 말리기도 하는데, 아, 그쪽 지역의 무화과가 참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 구월 되면 이 무화과 열매가 그치게 되는데, 이상한 것은 그 뒤부터 또다시 그 따고 난 그 다음에 또 무화과가 열립니다.
예.
그래서 이게 그 우기를 지나, 겨울철이 아니죠. 거긴 우기죠. 우기를 지나서 한 사월 정도까지 달리게 되는데, 이것은 그 시기로 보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첫 열매 같지만 그 나무로 보면 두 번째 열리는 열매이기 때문에 그 열매가 요즘 말로 상품 가치가 없습니다.
아,
맛도 별로 없고 푸석푸석하고 즙도 없고, 그래서 아주 가난한 사람들 아니면은 안 먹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것을 파계라 그럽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벳바게 할 때 파계, 벳파게. 그러니까 설익은 그 뜻이 바로 이 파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실 그때를 보통 이제 사월 부근으로 보고 있으면 제대로 된 열매는 이미 지난해에 다 땄고 두 번째 열리는 그 파계가 남아 있어가지고 그냥 배가 고프거나 가난한 사람들이 배가 고프니까 그 먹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거라도 있을까 그러고 뒤져보셨는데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화를 내신 것은 이 파계도 열리지 못할 나무는 제철이 돼도 틀림없이 열매를 못 맺습니다. 뭐 잎만 무성하고 이미 생산 중지된 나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나무는 지금 이 파계 설익은 무화과도 없으니 제철이 돼봤자 열매 안 맺을 게 뻔하다. 그러니까 괜히 더 둘 필요 없다. 더 이상 가능성이 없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겁니다.
참 하나님의 그 무화과에 대한 섭리론적으로 볼 때 사실 오늘 또 나와 또 교수님들, 방청객, 많은 시청자들에게 사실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 거는 기대가 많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야, 열매 없는 나무는 비참하다 할 때 우리가 다시 한번 내게는 어떤 열매가 있는가 한번 살피면서 달란트 비유라든지 아니면 열처녀 비유라든지 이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가일층 일으켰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마 경고의 메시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에, 박 교수님, 이런 그 사건이 우리에게 지금 주는 교훈이 있다면 그것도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네, 이스라엘에 준 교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적어도 세 차원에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개인적인 차원인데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성경책을 몇 번씩 읽고 또 어떤 경우에는 뭐 어떤 분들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몇 회를 하고 또 수시로 금식 기도를 하고, 이런 것들은 그 열매는 아니거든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꽃일 수도 있고 잎사귀일 수도 있는데, 그러한 종교 행위가 무성한데 정작 나를 통해서 주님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전도의 열매로 맺혀진다거나 그 전도의 열매가 자라서 또 다른 전도 열매를 맺는 배가의 사역이 일어난다거나, 또는 전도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 부정하고 거룩지 못하고 불의한 것, 부정직한 것, 이런 것들이 날마다 벗어지고 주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그런 열매가 생겨나지 못하고 있다면 이것이 바로 무성한 무화과나무가 아니겠느냐. 첫 번째는 개인적인 차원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교회 차원에서 생각해 봅니다. 어, 우리 교회가 어떻게 주님의 열매를 제대로 맺고 있는가. 일 년 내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북적거리긴 하는데 그 모든 프로그램이 지나간 뒤에 남게 되는 열매가 도대체 뭐냐. 이것이 어, 영혼을 구원하는 것과 그들을 세워주는 것과 하나님의 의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일에 있어서 얼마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이런 면에서 이제 상당히 조심스럽게 우리를 비춰볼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사회에 교회가 비난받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 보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 그런데 그런 일이 실제로 우리가 일어나고 있는가. 자, 이런 차원에서 우리 모두에게 늘 점검하면서 되짚어 봐야 할 귀한 교훈들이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야, 나도 첫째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겠고, 두 번째 우리 교회에도 잘해야 되겠다. 잘해야 되겠다는 것은 입만 무성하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꼭 맺어야 되겠다. 우리 교회가 사회 속에서 어떤 역할의 열매를 보여주고 그들에게 줄 것이냐 하는 것도 사실 상당한 주님이 주시는 지금 큰 교훈이요 명령이라고 생각돼서 많은 감동이 됩니다. 오늘 주 교수님께 말씀을 들으면서 그저 감동, 감동되면서 제가 여러 번 이렇게 울컥 울컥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충고를 받으면서 우리 가슴속에 느낌이 없다면 어찌 하나님이 만든 인격을 가진 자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이해하고 듣고 반성하며 돌이킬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이 너무 참 감사하게 생각됩니다. 이런 프로가 그런 점에서 귀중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방청객들이 그래도 또 질문으로 또 더 깊은 것을 듣고 싶을 것입니다. 방청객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홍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성지에 나오는 그 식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성지 그러면 땅이거든요. 근데 땅에는 사람도 살고 식물이 살고 동물이 삽니다. 그리고 성경에 많은 내용이 식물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그 나라와 우리나라와 똑같은 식물일 때는 문제가 없고 상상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어떤 식물은 그곳에는 있고 우리나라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번역을 할 때 그 직역을 하기도 하고 우리나라 비슷한 걸로 번역을 해가지고 혼동을 일으킵니다. 예를 들면 우슬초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우슬초라고 이름 붙인 게 있는데 성경에 나온 우슬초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에요. 우슬초 뭐 안 돼요. 우리나라 우슬초도 있는데. 그런데 성경에 나온 우슬초는 우리와 다릅니다. 또 뽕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 누에 키우는 뽕나무만 아는데 삭개오가 올라갔던 나무는 현지에서는 돌무화과 계열의 큰 나무입니다. 그래서 성경 내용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지만이 아니라 성경의 식물까지도 알아야 되는데, 다양한 것은 최근에 좋은 책이 한국 사람에 의해서 나와가지고 그 책 하나만 정독하시면 우리가 성경을 읽는 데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책이 나와서 우리 한국교회는 큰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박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박 교수님 말씀에 따르면 우리 한국교회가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 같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한국 교회가 아, 역사가 불과 백이십, 삼십 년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전 인구의 사분의 일이 예수를 믿는 나라가 됐다. 인구의 사분의 일이면 한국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생명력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비난을 받고 있고 또 비난을 받을 때 저들이 잘못된 선입견을 갖고 한다고 우리가 그렇게 변명도 할 수 있어야 하는데 변명 한마디 하지 못하고 현실을 인정해야 할 만큼 잎사귀는 무성한데 실제 열매가 없지 않느냐. 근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할 때 너무 말로만 예수 믿는다 그러고 믿으면 천국 갈 확신이 있다고 하는 그런 데에 대해서는 아주 강하게 확신한다 그러면서 그분이 주님이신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무조건 순종하는, 이를테면 주님 앞에 완전히 인생의 무릎을 꿇어버린 그런 헌신들이 너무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런 헌신 대신에 잎사귀들로 자기 신앙을 장식하려는 위선적인 모습들이 너무 많지 않느냐. 저는 가장 큰 이유를 거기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두 교수님의 이 말씀 들으면서 참 그 벳바게와 무화과나무의 두 말씀이 참 시사하는 바가 크고 개인이나 교회나 우리 한국교회가 어떻게 새로워지겠다 하는 것을 많이 느끼면서 다짐합니다. 두 교수님 오늘 좋은 메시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내가 지금 주님을 어떻게 보고 있고 주님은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신가, 그리고 내가 주님이 가는 길과 내가 가는 길이 어떤 길을 가고 있는가를 잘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좋은 메시지 속에서 새로운 신앙의 정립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무화과나무 말로 죽었습니다. 주님은 즉시 저주했습니다. 우리가 입만 무성해서 내가 모든 직분을 다 가지고 교회 활동을 모두 다 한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지탄을 받고 교회 안에서 열매가 없고 또 자기 개인의 하나님이 원하는 전도와 행실의 열매가 없다면 이미 죽은 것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주님께서 역사하신 이 두 사건을 통해서 큰 교훈 속에서 내일에 빛나는 우리 믿음의 작품을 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